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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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너를 사랑해. 나의 마음이 어, 너를 생각할수록 나는 행복해. 다른 누구도 난 부럽지 않아. 맑은 유리창으로 햇살이 나를 반기는 이 느낌 믿을 수가 없어져. Oh yeah, 너무도 내게 소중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해준 너. 긴 밤이 오래될수록 아침이 더디 올수록 그리워. 우리 둘이 영원히 함께 같은 공간 속에 아픔이 많더라도 괜찮아. Yeah. 너를 사랑해. 나의 마음이 oh, oh, 너를 생각할수록 나는 행복해. 다른 누구도 난 부럽지 않아. 안녕하십니까, 레터맨티비의 레터맨입니다. Yeah. 오늘 내가 진심으로 좋아하고 진심으로 사랑하는 김연경 배구 여신님의 지금 오늘 오자마 일 끝나고 오자마자 샤워하고 나서 지금 바로 뉴스가 하나 떠가지고 바로 그냥 녹화 탔어요. 뭐냐면 지금 우리 최근 김연경 배구 여신님의 경기 도중 분노의 리액션으로 논란이 불거진 가운데 국제배구연맹 관계자는 당시 강주희 주심의 판정에 대해 올바른 결정이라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민일보에서 하셨어요. 그래서 단독 보도를 통해 해당 경기에서 강 심판의 이십팔 단독 등을 통해 해당 경기는 강 심판의 판정과 관련해 기예르모 파레데스 에프아이브이비 심판규칙위원회 위원장에게 이메일을 통해 질의를 했으며 공식 문서에 적힌 지시사항을 정확히 적용하는 충분히 올바른 결정이었다는 답변을 받았다고 전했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르헨티나 출신의 파레데스 위원장은 올림픽 심판을 세 번 맡는 등 에프아이브이비 심판 강사와 코치를 담당한 경력 있는 전문가 중에 전문가로 알려져 있어요. 자, 우리 대한배구협 배구협회 잘 들으세요. 김연경 관련 논란은 지난 십일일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열린 도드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V리그 여자부 흥국생명과 지에스 칼텍스와의 경기에서 나왔습니다. 당시는 신원 라이벌전답게 시종일관 격렬하게 치열한 명승부가 있어서 저도 봤어요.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막 완전 장난, 와, 김연경 배구 여심도 정말 막 모든 걸 다 쏟아부은 느낌? 왜? 저번에 졌기 때문에 준우승했잖아. 어떻게든 무조건 이겨야 된다. 뭐 그런 게 보였어, 눈에. 그래서 그러나 김연경 배구 여심이 오 세트에 보이는 행동의 논란에 발단이 됐다. 김연경 배구 여신님은 오 세트의 공격이 상대의 권민지 배구 선수의 블로킹에 다시 막히자 네트를 손으로 잡아당기는 행동으로 답답하고 분한 심정을 드러냈다. 이게 진짜 봤으면 사람들은 또 그냥 퍼포먼스로 봐주면 되는데 이걸 너무 아우 물고 늘어진 거지. 이를 본 차상현 지에스칼텍스 감독은 주심에게 경고를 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강하게 항의했다. 근데 이게 경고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조금만 수위를 낮춰라 뭐 이렇게 해서 조금만 어 알겠, 알겠지만은 조금만 어 릴렉스를 해줘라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말을 했을 수 있잖아. 근데 이것도 경고 뭐 이렇게 카드 이렇게 낼 수 있는 그 정도는 아니었다고요. 그러나 강주심은 지에스칼텍스의 주장 이승현에게 김연경 행동은 상대를 자극하려는 게 아니라 스스로의 감정을 표출한 것이라고 경고 줄 상은 아니다라고 설명했다. 말 참 잘하네요. 그래서 이에 김연경은 경기 후 나에 대해 표현이었지만 네트를 잡아당긴 건 과했던 것 같다. 상대를 존중하지 못한 건 잘못이라고 시인했으나 이 상황은 경기가 끝난 후에도 논란이 됐다. 잘 봐. 아, 그리고 웃긴 게 김연경 배구 여신이 거기서 말을 음, 안 했던 것도 아니야. 자기가 안 하고 그냥 뭐, 뭐, 이것도 아니고 진짜 말을 했잖아요. 이 김연경 경기 후 나에 대해 나에 대한 자신에 대한 표현이었지만 네트를 잡아당긴 건 과했던 것 같아. 본인도 알고 있어요. 아, 너, 아, 아, 아. 근데 상대를 존중하지 못한 건 잘못이라고 시인했다. 아, 본인이 시인을 했잖아. 잘못했습니다. 그럼 끝난 거잖아. 이상한 경기가 끝난 후에도 논란이 됐다. 이게 문제인 거야. 본인이 하고 잘못했으면 그 뒤를 끝나는 거는, 그리고 보-, 팬들도 반반 날린 것 같아. 그래도 어느 정도 했어도 본인이 시인을 했으면 아, 뭐 알고 있구나. 그럼 끝이구나. 그럼, 그럼 되잖아. 다음부터 안 하면 되고, 아니면 더 해도 다음에 했어도 나중에 본인이 어느 정도 자제를 하겠죠. 근데 경기를 하다 보면 그게 안 나올 수도 있어. 나기도 자기도 모르게. 경기를 한 사람은 알아. 나도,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에도 막 장난 아니거든. 어마어마하지. 퍼포먼스 보면 난리 나요. 개성 장난 아니야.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들어. <laughs> 어, 아는 사람은 알아. 내가 어쩔 때는 저기서부터 저기부터 뛰어갈 때도 있어. 그럼 그런 거는 막, 응? 그런 것도 경고감이니? 아무튼 간에 몇몇 배구인은 승부욕은 이해하지만 비신사적 행동이었다고 지적하기도 했다. 승부욕은 이해하지만 비신사적 행동이었다고 지적하기도 했다. 왜? 내가 봤을 때는 그런 거야. 비신사적인 행동. 본인이 하고 싶은데 본인이 못했어. 아, 나도 저걸 해보고 싶었는데 속으로 안 했을 것 같아? 나 같으면 했을 것 같아. 어? 그 사람들도 많은 이 승부 몇 명은 비신사 행동을 지적을 했잖아. 근데 그 사람도 속으로 뭐 해봐도 나는 아, 아우, 한 번쯤 안 해봤을까? 난 해봐, 그 생각을 안 했을 것 같아? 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결국 한국 배구연맹은 십일 김연경 선수의 행위에 대해 주심은 강주희 심판이 선수를 제재하지 않고 경기를 진행한 점에 대해 잘못된 규칙 적용이라 판단하고 해당 심판에게 제재금을 부과했다. 각 구단에는 과격행동 방지 공문을 보냈다고 밝혔다. 또 이후 코보가 김연경 상벌위원회 개최까지 논의했다는 사실이 알려졌다. 이에 파레데스 위원장은 국민일보를 통해 해당 사항은 에프아이브이비 사례집 육 점 오 항의 내용에 따라 다뤄줄 수 있다며 당시 주심은 에프아이브이의 공식적인 사례집에 있는 지시사항을 정확히 적용했다고 견해를 밝혔다. 사례집의 해당 항목에는 주심은 공격성의 정도에 따라 선수를 제재할 권한을 갖고 있다. 네트를 잡아당기는 행위는 선수의 평범한 감정을 표현일 수 있고 심판의 운영의 묘에 의해 통제될 수 있다고 기술되어 있다. 파레데스 위원장은 경기 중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없는 경우도 나온다. 환경이나 의도, 격렬함, 공격의 심각성 등 경기의 전반적인 상황이, 상황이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이런 경우 심판의 판정은 항상 승리해야 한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이 경기의 주심은 충분히 올바른 결정을 내렸다고 덧붙였다. 한편 강주심은 지난 십삼 일 오마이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당시의 상황에 대해 아무리 생각해도 그 판단이 최선이었다며 만약 내가 레드카드나 퇴장 조치를 취했다면 아마 해외 토픽감으로 조롱을 받았을 것이라고 돌아봤다. 강주심은 그날 경기에서 김연경 외에 지에스칼텍스 선수도 싫지 않고 네트를 붙잡는 행위를 했다. 실제로 경기 중 많은 선수가 아쉬운 마음에 그런 행위를 하지만 모두 경고를 주는 것은 아니다라며 결국, 결국 의도와 당시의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결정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강주심은 당시 조치를 취하지 않고 그대로 경기를 진행시킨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짚었다. 먼저 김연경의 행위가 비신사적인 것은 맞으나 상대팀을 자극하거나 경기를 방해하려는 의도 또는 심판에게 항의하려는 의도는 아니었다는 것이다. 이어 국제대회나 해외 리그에서 유사한 상황에서 선수의 행위가 심각한 정도가 아닌 한 제재하지 않는다며 오 세트 막판 양팀 모두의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주심이 선수 행위를 과도하게 해석해서 레드카드나 퇴장을 시켜 경기를 끝내는 조치는 국제심판계에서도 잘못된 운영으로 평가받는다고 설명했다. 강주심은 이십이 세의 선수 은퇴 후 천구백구십사 년 심판으로 전업했으며 이천십사 년 국제배구연맹 국제심판 자격을 취득했다. 현재 국내 유일의 에프아이브이에이 국제심판이며 이천십육 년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 심판 이십 명 중 한 명으로 선정된 데 이어 내년 도쿄올림픽에도 참가를 앞두고 있는 베테랑이다. 이어 오마이뉴스는 김연경 행위가 레드카드나 퇴장 조치를 줄 상황은 아닌 것 같지만 주심이 자제하려는 제스처 정도는 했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있다는 한 전직 국제심판의 의견도 전했다. 그런 거예요. 이게 참, 어, 이 말도 맞는 것 같고 내가 말했던 거에서 앞에가 있죠. 살짝만 수위를 낮춰라. 이 맨 마지막에 말씀하셨죠. 심판도 뭐 그랬으면 좋겠어요. 한마디만 좀 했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아무튼 간에 이게 벌금을 낼 정도가 이게 상벌위에 올라갈 정도는 저는 절대로, 아 누가 뭐라 하는데 저는 절대 아니에요. 아니라고 생각해요. 지금도 그렇고. 이거예요. 내가 딱 보기에 여기서 느꼈던 게 뭐냐면 강주심은 당시 조치를 취하지 않고 그대로 경기를 진행시킨 이유가 여기 있어요. 크게 세 가지로 짚으셨습니다. 한 가지도 아니고 세 가지야. 먼저 김연경의 행위가 비신사적인 것은 맞으나 상대팀을 자극하거나 경기를 방해하려는 의도 또는 심판에게 항의하려는 의도는 아니었다는 것이다. 그리고 이어 국제대회나 해외 리그에서도 유사한 상황에서 선수의 행위가 심각한 정도가 아니한 제재하지 않는다며 오 세트 막판 양팀의 모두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주심이 선수의 행위를 과도하게 해석해서 레드카드나 퇴장을 시켜 경기를 끝내는 조치는 국제심판계에서도 잘못된 운영으로 평가받는다고 설명. 이거예요, 이거. 끝났어요, 그냥. 한국 배구연맹도 이런 사실을 좀 알았으면 좋겠고요. 코보도 상벌위를 왜 여는지 모르겠네. 나는 코보가 상벌위로 좀 했으면 좋겠어. 운영 개판으로 하니까. 그럴 거면. 근데 아니잖아, 이거. 이런 걸 상벌위까지 올라간다? 그냥 답답합니다. 말도 안 되는 것 같다, 진짜. 한 사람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네요, 진짜. 옛날에도 그랬고, 옛날에도 그렇게 김연경 배구 여신님을 그렇게 못 잡아서 안달이더만 이제 와서 또 그러려고. 적당히 좀 합시다. 아무튼 김연경 배우 여신님, 내가 이번에는 어, 나도 가보고는 쓰고 싶은데 경기장 많이 못 가봐요. 왜냐하면 주말에 하려고 하니까 다 매진이야. <laughs> 인기 겁나 좋아. 인기 엄청 좋습니다. 평일에 가려고 했는데 회사 때문에 하는데 막 쉽지가 않아요. 그래도 경기는 보고 있어요. 맨날. 팔 연승 축하드려요. 너무 아프지 말고 상처 많이 받지 말고 좀 많이 힘든 것 같은데 힘내야지 뭐 어쩌겠어. 우리에게 목표가 있잖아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선 꼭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코로나 바이러스도 이겨내고, 솔직한 심정 일본 안 갔으면 좋겠어. 좀 다음 다른 다음 월 올림픽 때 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국내에서 많이 뛰었으면 좋겠어. 솔직히 솔직한 심정은 그냥 국내에서 뛰고 막 그 마무리했으면 좋겠어. 은퇴. 또 대한민국에서 흥국생명 첫 시즌 했잖아. 처음도 흥국생명에서, 은퇴도 흥국생명에서. 처음과 끝. 캬, 생각만 해도 멋있다. <laughs> 그냥 그렇게 생각해봤어. 그럼 팬들 엄청 많겠지. 은퇴할 때. <laughs> 겁나 막 힘내시고, 우리 김연경 배구 여신을 사랑하는 모든 팬분들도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힘내라고 응원 많이 좀 해주세요. 오늘도 또 우리 사랑이들도 몰랐던 사람들도 말 김연경 배구, 배구 여신님을 알게 될 거고, 이미 알았을 거고, 저 레터맨 티비를 통해서. 아무튼 많은 분들이 어쨌든 자, 그래서 결과는 이렇다는 거예요. 제가 저가 생각하는 것에 이 그대로 그냥 생각되는 거죠. 이 정도까지인가? 아직도 갈 길이 멀었구나. 대한민국 한국 배구 연맹을 세계로 수준으로 끌어올리려면 아직도 한참 멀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봤을 땐 이런 이슈가 나온다는 건 그래도 한국 배구가 인기가 많아서 그래요. 관심도 있고, 관심이 있으니까 이렇게도 난리가 <laughs> 난리가 나는 거지. 관심 없는데 난리가 나겠어요? 좋아하니까 관심이 있는 거고, 이런 것도 더 알아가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제가 생각한 모든 것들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레터맨 티비의 사랑이들아, 레터맨 티비의 레터맨이었습니다. Yeah! 야, 자꾸 나 배구, 배구 뭐 배구로 전향했냐고 그러는데 나 배구로 전향 안 했어. 나 축구가 온리 축구라고 사랑이들아. <laughs> 간혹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laughs> 저는 온리 축구입니다. 어, 아, 제일 제일 좋아하는 건 축구입니다. 간간히 하는 거예요, 다른 거는. <laughs>